일단 먹을게.
그럼 거기에 솜을 채워 놔, 놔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뭔가를 넣어야겠다, 그자.
응.
그럼 이거 어떡하냐?
음, 음, 야, 완전 매콤해.
알지? 이거지. 응. 잘, 아니, 아예 잘못 왔었네. 그냥.
깨지노. 아, 시원하네. 우리 구름이 거? 그냥 먹어봐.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여기 푹푹 들어가고 이거 구름아 해봐.
아, 진짜 이거. 이거 이거 너무 큰데.
엄마 조금 이상하네.
엄마 너 끄지 먹어봐.
음.
이거 맛있나?
그냥 사이다 맛이야.
사이다 맛이야?
응.
응. 그럼 콜라 먹을래? 거야.
그 사람 그래?
아니, 그냥 느낌.
아니, 그런 거 같아.
너무 다르니까.
응.
응. 응.
다 헤집어 놓는다.
응.
하나라도 더 있을까봐.
자, 잇몸 튼튼해지겠네.
저거 뺀다고.
이 운동한다고.
아, 아, 먹방.
저걸 좀 있어.
배부른데.
밥 줄까?
아직 아니야.
밥?
밥이랑 먹어야 돼.
어?
밥이랑 먹어야 돼.
이 돼지들 진짜.
아니야. 이건 돼지 문제가 아니라 밥이랑 꼭 먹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구름이 당근 캐는 거 잠깐 찍지. 그래가지고 같이 응. 합성하지.
아, 귀여워. 끝난 거 같은데 근데.
엄마 간식 몇 개 할 테니까. 그래갖고 니 하는데 나도 먹고 지도 먹고 어.
나중에 해도 되잖아.
아이고, 저거 갖고 논다.
아이고, 신났다.
맞네. 나도 먹고 지도 먹고.
이래라. 구름아, 있잖아 간식. 여기 보여?
경아야, 저장 공간 관리 이거는 그 안에 카페라고 이런 다 뭐라 노 앨범 이런 거 다 없애야 되나 말아 아이가. 이런 명량
그거 노마 노마 어? 그거는 뭐가?
그거는 뭐가?
그 그, 아, 이름 뭐더라? 그 모아놓는 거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맛있다. 기본적으로 다 깔려 있는데? 이거 끝이야 이게? 아 귀여워. 앱 같은 거 아니?
할머니 좀 가만 좀 쉬라. 안녕하세요.
응.
왜?
구름이 나름 애착 인형이야. 응. 자기 기분 따라 맨날 인형 바뀐다.
그럼 운동해야 되잖아. 짬복 샀다는 거.
저희 베이킹도 했어요. 마라도 맛있다.
아니야.
아니 여기 밥을 조금 해가지고 자작자작하게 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아, 그거는 괜찮지.
딱 원래 첫 입에 국물 먹어줬어야 되는데 흥분해서.
야, 영도에
응.
영도 카페 중에 그 삼십육 점 오 도인가 하나?
어, 나 갔다 왔어.
어때?
그냥 건강.
은근 가네?
응. 거기 영도에 친구 사는데, 친구 사는데 거기 가봐라 해가지고.
아, 삼십팔 점 오 도네?
어때?
그냥 겁나 높고 넓어. 그거밖에 없어 진짜.
목이버섯 맛있어.
먹는 거야.
어.
빵은 못 먹었어.
별로 안 맛있다던데.
아, 근데 그거 빵 맛있다 근데.
아, 진짜?
그냥 빵 먹으려 했거든.
아, 배불러.
또 있어, 저 강아지.
난 치즈 떡 파. 네 고구마 떡 들었어. 보여줘. 가까이. 오, 짠. 떡. 아, 넣어줘야 된다. 뭐가? 떡. 불었다고. 응.
짜장 먹어. 왜?
짜장면 맛있겠다.
응. 짜장면 먹어라, 너.
네?
짜장면 내일 먹고 가라, 그러면. 아침에 니 계속 잘 거야, 니 잘 때 숨은 없다.
응.
왜?
숨은 내일 또 일가니까.
아, 뜨거워.
몇 시에 가는데? 일찍 일찍 움직여.
어.
<laughs> 적응 안 되게.
그래, 니는 그냥 계속 꿈나라 가 있으면 돼.
음.
내일 언제 갈 거야, 도영아?
근데 니 꿈나라 가 있고 싶어도 구름이 때문에 못 갈걸?
응.
왜? 구름이 짖어?
응.
아마 올리는 거라. 그러니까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어디 짜장면 먹었는데?
그것은 변명.
응?
어디 짜장면 먹었는데?
그냥 일반 그 그냥 어.
아, 그냥 짜장면집?
그래도 맛있더라, 간짜장.
짜라란.
예쁘게 나와?
오, 어. 통모짜 먼저 먹을게요. 음. 해줘. 이거 해줘.
그냥 해. 그래야 보잖아.
이거 연유예요. 이거 연유 좀 맛있을 것 같지 않나?
먹어봐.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어? 살찌는 맛. <laughs>
음.
음!
아, 난 근데 설탕을 뿌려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잘 어울려. 안 돼.
난 설탕파란 말이야.
이거 뿌렸잖아. 그래서 이거 뿌렸잖아. 이거 설탕 뿌린 것 같아.
아니야, 그 설탕의 아닥아닥한 식감.
진짜 너무 달아. 설탕 둘 다 하면.
그게 좋아.
아, 오늘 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난 그래도 이거, 이거 너무 맛있어. 응. 여기에 빠질 것 같아. 감자 이것도 맛있고.
나 이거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있는 거야.
응.
진짜 신세계였다니까? 무슨 느낌인지 안다. 한동안 그거 빠질걸.
먹을 수 있을 데가 없어, 우리 집에서.
그러니까 너무 먹고 싶으면 갈 수도 있죠.
그 정도는 아니야. 너 밑에 있으니까 가는 거지.
그 정도 아니야? 사실 어제도 먹고 지금 오늘도 먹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걸로. <laughs>
응.
로제 진짜 맛있다. 맛있다.
불닭 로제 납작당면인가?
응.
그거 살려 했는데 아무 데도 없어가지고 먹는 척해.
운동축이 아니라 배부르기도 하고.
아니요.
우리 빵도 먹어야 되잖아.
아, 맞다.
음! 맛있어?
나도 어제 목구멍 매웠는데. 뭐지?
음. 소시지 맛있어? 음. 뜨거워 뜨거워. 진짜 짜지 않아? 근데 맛있다. 만두가 다 달라붙었어. 풀무원 얇은피만두. 뭐야, 깍두기 때.
응. 응.
먹었어? 안 먹어. 음! 소세지 맛있다. 응.
소시지가 너무 맛있어.
응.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
음. 육즙 위에
응.
모짜렐라. 이거 연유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연유?
응. 왜? 치즈 연유 잘 어울려.
진짜.
응.
왜?
요즘 그런 거 안 먹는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챙겨왔다면서 집에서 구운 거 들고 왔다면서 주면 안 되나?
나는
응. 근데 소시지 진짜 싸다. 싼 건 아닌가?
응. 만 원이면 싼 건 아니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야? 그럼 한 개 이천 원 꽂힌다, 이가.
응. 육즙.